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얼티입니다. 오늘은 평택시를 또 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어, 여러분들께서 어, 여기 좀 봐주세요, 여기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온 거가 순서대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번엔 평택입니다. 평택 하면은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데가 있어요. 어딜까요? 맞습니다. 고덕입니다. 고덕. 예, 고덕. 예, 고덕입니다. 고덕 하면은 원래는 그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 고덕동이 <laughs> 아니라 내려가서 어디예요? 경기도 평택시에 있는 어, 고덕면을 보죠. 고덕면. 고덕면이었는데 이제 고덕동으로 이제, 이제 바뀌죠. 이제 이렇게 바뀌었죠. 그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고덕이 지금 되게 핫해요. 예, 핫하고요. 어, 근데 이제 핫한 건 핫한 건데, 그 핫하다는 게 뜨겁다고 해서 무조건 뭐 좋은 거냐, 오르는 거냐, 그거는 이제 별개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또 봐야 되는 부분들이 따르겠죠. 그죠? 신도시라는 곳이 보통 다들 처음에는 핫해요. 그래서 핫할 때 들어가서 이제 자리 잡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다반사죠. 뭐 송도도 옛날에 그랬고요. 그죠? 청라도 그랬고요. 인천으로만 따져도 대구도 그죠? 수성구, 지금의 수성구지 예전에는 뭐 엄청나게 지어놔가지고 마피 터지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예, 세종시도 그랬어요. 세종시도. 예, 행정구역상 세종시도 처음에 막 장난 아니었죠. 그래서 막 지원도 막 해주고 난리였습니다. 예, 여기도 그렇고 처음에 다 원래 그렇습니다. 예, 서울 빼고는 거의 다 그런 것 같아요. 서울 빼고는 거의 다, 어, 신도시 들어오면 다 그렇습니다. 싹 다. 예, 부산도 옛날에 그랬던 적이 있고요. 지방도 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 들어갈 때 핫할 때 들어가서 이제 자리 잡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그런데 때로는 이제 신도시 그냥 들어갔는데 그냥 쉬지도 않고 계속 올라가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딱 내가 들어갔는데 어 계속 올라가네. 신도시 지어져서 들어갔는데 안 떨어졌어요. 계속 올랐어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럴 때 저럴 때 핑계 다 대면 여러분들은 스스로 고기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고기배에 여러분들 이렇게 배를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배에 있는데 누군가는 고기를 엄청 잘 잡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서 물어보는 거야. 쫄래쫄래쫄래 가가지고 이게 고기 어떻게 잡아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낚시를 해가지고 잡는 고기를 가지고 잘 잡아서 준 거야. 이렇게 여러분한테. 그러니까 여러분이 냠냠냠 먹고 그러면서 이건 어떻게 이렇게 잘 됐나요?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이번에는 릴을 잘 던져서 그랬대. 그러면 다음번에 또 잘 잡을 땐 또 낚싯대를 잘 던져서 그랬대. 그래서 자기도 이제 배웠어. 낚싯대 던지는 법을. 낚싯대 던지는 법을 배웠는데 던졌는데 이 사람은 잘 안 잡히는 거예요. 그 이 사람한테 가가지고 이번엔 왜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번에는 뭐 무슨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어떨 때는 이랬다, 어떨 땐 저랬다 이러는데 결국에는 내가 따라해도 따라해도 그게 본질적으로 맞지 않는 거죠. 그럼 거짓말이라는 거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가 어때요? 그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안 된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신도시에 들어가서 어떨 때는 잘 되고 어떨 때는 안 돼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어, 잘 되는 이유를 물었더니 아, 여기는 입지가 좋아서 잘 되고 여기는 뭐가 좋아서 잘 되고 그때 당시 여기 뭐가 뭐 호재가 있어서 잘 되고 여기 뭐 열차가 들어오고 지티엑스가 터져서 잘 되고 뭐 이런 그게 맞아서 상황이 맞아서 잘 된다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런 것 때문에 또 안 됐다. 뭐 이런 얘기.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다. 그런 것들이 본질적인 얘기가 아니니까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리얼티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삼 강까지 들으신 분들은 그런 거가 본질이 아니라는 거를 나중에 깨닫게 되신다. 그래서 때로는 그냥 올라가기도 하고 뭐 신도시가 나타나서 그것을 미분양이 나서 그때 쏘라는 둥, 또는 신도시 나오면 무조건 오른다는 둥, 그쵸? 앞으로 엄청나질 거라는 둥, 그런 것으로 이제 우리가 전문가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고요. 큰 흐름과 여러 요인들을 복합해서 보았을 때, 어, 그 도시가 바로 뜰지 아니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했다가 뜰지, 어, 이렇게 좀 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고덕신도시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일 년부터 이제 입주 물량을 좀 살펴보면은 하늘채 시그니처 천팔백팔십사 세대가 연초에 들어왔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엘에이치가 삼십오 단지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삼월 달쯤인가 오백사십구 세대, 그리고, 어, 육, 파라곤, 고덕 파라곤이 육백오십사 세대. 고덕 파라곤이 아주 유명했죠, 그죠? 예, 고덕 파라곤이 아주 핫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 참고로 아파트 하나하나 사실 다 외우고 다니는 사람은 아니에요. 예, 그런 거 몰라도 <laughs> 돈 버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엘에이치 르플로랑, 음, 여러분들 전국에 있는 아파트 다 외울 수 있겠어요? 그, 그렇게 해가지고 언제 돈 벌, 어떻게 벌어요? 말도 안 되는 거지. 센트로, 센트레빌, 센트레빌이, 어, 삼백팔십삼 세대. 근데 이게 워낙 유명했으니까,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 다음에 호반 육백오십팔 세대, 그 다음에 리슈빌 파크뷰, 이게, 어, 칠백삼 세대, 칠백삼십 세대, 이 정도 들어왔었고요. 올해 이십이 년도에 이제 그 입주되는 거가 호반 서밋 투가 이제 이월 달인가로 알고 있는데 맞나 모르겠네요. 제가 그 칠백육십육 세대, 그 다음에 대광 로제비앙, 대광 로제비앙이 육백삼십구 세대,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이 들어섰어요. 그동안 많이 들어섰는데 앞으로도 좀 더 이렇게 들어설 것은 있는데요. 평택시 입주를 해가지고 그래 전반적으로 보면 이십일 년도 작년에 이렇게 많이 들어섰죠. 그래서 이게 뭐 다 이게 저기 고덕에 들어선 건 아니고요. 행정구역상 고덕에 들어선 거가 많기는 한데 이게 다 들어선 건 아닙니다. 또. 음, 그리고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점점점 물량은 감소 추세에 있다. 미분양은 현재 평택시는 하나도 없습니다. 미분양은 하나도 없고요. 어, 계속해서 분양은 완판되고 있는데 글쎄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평택은 이제 더 이상은 좀 어렵다. 들어가기에는 좀 하지 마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천십구 년 오월에서 어, 유월 달 요때쯤에 매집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이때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때부터 지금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투자하기보다는 매도를 생각해야 하는 때다. 예, 평택 고덕은 어, 뭐다? 매도를 고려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내일 그렇다고 해서 내일 당장 얘가 막 급하게 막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그러진 않은데 어, 아무래도 대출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올라가던 거가 얘도 좀 주춤하는 지역 중에 하나더라고요. 평택 그 고덕이 지금 전반적으로요. 그래서 원래, 어, 조금 더 가야 돼요. 좀 더 가야 되는 부분들은 있는데 거래량이 아무래도 감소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지치는 경향이 좀 있을 겁니다. 그러나 뭐, 어, 들어갈 곳은 아니지만, 아, 제가 볼 때는 한 중순쯤 되면 어려워지는 상황이 발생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얘가 중순? 중순쯤이면 아, 이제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오월, 유월 달. 예, 이쯤이면 아마 좀 힘들어질 걸로 저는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려워지는 것이 매우 치닫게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에 여기가 그 엄청나게 사람들이 몰렸거든요. 이제 막, 어, 입주가 시작이 되고 뭐 이러면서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좀 뭐 이렇게 막 들어서고 이래 폭발적이죠. 그리고 지금 고덕 신도시에 이제 막 짓고 있는 거가 뭐냐면 상가 같은 것들도 막 들어서고 분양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지금 이 분양들이 그래서, 어, 분양 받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지금. 어, 근데, 음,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많아요. 상가가 들어서는 것들이 좀 너무 많다. 이렇게 볼 것 같고요. 저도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서 여기 고덕을 지금 못 가보고 있어요. 고덕 가야지, 가야지 이러면서, 어, 못 가보고 있는데, 제가 여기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더 이상의 상승이, 어, 얼마 못 갈 걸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투자는, 어, 금물입니다, 여러분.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절대 어떠한 호재를 여러분들이, 어, 듣고, 그리고, 어, 어, 좀 뭐랄까? 귀가, 어, 쏠깃할 거예요. 엄청난 게 이제 점점점, 예, 그럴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어, 가지 마셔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평택은 그렇고요. 어, 개발자 도구가, 도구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이게 뭐지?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어, 뭐지? 자, 아, 아실 쪽에서는 볼 게 없네요. 자, 그래서 호갱노노 쪽에서 한번 볼게요. 호갱노노. 호갱노노에서 보니까 이게 다 고덕입니다, 여러분. 짜잔, 여기. 짜잔, 어휴. 이게 되게 여기, 여기 밑에, 여기, 여기 이렇게. 되게 어때요? 도로가 되게 계획 있게 잘 짜졌죠? 예. 요즘 뭐 도로들 다 이렇게 내고 신도시 구도 있게 만들어 가기 때문에, 예, 되게 도로도 이렇게 쭉쭉쭉 냈죠. 그죠?
어, 아유, 산이 있는데 오십육 미터밖에 안 돼요. 그냥 뭐 애들 놀이터인가? <laughs> 예, 둘레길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때요? 다 빨강색이죠? 빨간색, 그죠? 예, 이게 뭐예요? 분양이란 얘기예요. 호갱노노에서 보시면 빨간색으로 해서 지금 다, 어, 분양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고덕, 어, 여기 고덕면, 고덕, 여기 고덕동, 여기 또 그 저거 있어요. 어, 행정복지센터가 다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입지는 여러분들이 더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요즘 잘 나오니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하철 일 호선이 여기까지, 어, 내려가고 서정리역이니 뭐 해가지고 쭉 내려가서 여기 수원 그 가는 거 있죠? 에스알티 지체역에서 탈 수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 이제 일자리가 여기 이제 들어섰죠. 들어섰나요? 여기? 여기 들어섰나요? 예, 요거 여기 이제 반도체, 그죠? 예, 삼성, 그죠? 들어서 있죠? 들어서 있죠? 그래서 요거 부분 될 것 같고요. 상가나 이런 것들도 이제 여기 많이 이제 들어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포인트인데, 제가 볼 때는 여기 분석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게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안 봐도 <laughs> 비디오일 것 같아. 이거 분양 엄청 비싸게 할 거야, 분명히. 분양이 엄청 비싸지 않을까 싶어요. 분양을 비싸게 하는 건 삼성 들어간 상가나 이런 엘지, 삼성. 여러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엘지나 삼성이나 이런 거 들어서는 데 있죠? 그런 곳에 옆에 신도시 들어서죠? 여기는 백 퍼센트 상가가 분양이 비쌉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기 상가 투자한다? 거의 팔십 퍼센트가 망합니다. 분양 딱 받는 순간. 예, 왜 그럴까? 여기 어디가 그랬을까? 맞습니다. 동탄이 그랬어요. 동탄이. 동탄 일기 신도시. 예, 동탄 일기 신도시가 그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예, 완전 뭐 속된 진짜 골로 갔지 뭐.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어, 절대로 여러분들 분양은 좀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평택시 고덕에 대해서도 풀어드렸고, 평택 자체가 많이 올랐어요. 평택 자체가 많이 올랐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평택 중에서 유일하게 마지막에 올랐던 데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포승읍 라인이거든요. 이 포승읍 자체인데, 이 포승읍, 포승읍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 초인가? 이십일 년 초만 해도, 예, 괜찮다고 했어요. 제가 중순까지는, 초중순까지는 여기 투자할 것이 남아 있었어요. 요거예요. 요, 요거, 요거. 요 아파트들. 예, 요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요 아파트인가? 요 어디 아파트가 좀 있을 거예요. 요건가? 그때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네요. 죄송해요. 그래서 요거였어요. 아, 맞네요. 요거 확대하니까 맞네. 예, 요겁니다. 요거. 요거였었어요. 예, 이거였었는데 이것도 이제 뭐 다 올라갔을 거예요. 한번 볼까요? 아휴, 뭐 엄청나죠? 예, 맞죠? 여기 이제 다른 데는 더 일찍 갔는데 이십일 년, 어, 제가 이때 일억 사천 뭐 이럴 때 벌써 이억 구천까지 올라왔네요. 이때 당시 요거 쏘면 됩니다 이랬는데, 예, 역시나 폭등을 했어요. 예.
이것도 증인이 있어요. 이것도 증인이 있고, 예, 그러니까요. 이때 당시에 간다 이랬는데, 결국 이게 왜냐면 평택이 다 가고 나서 어, 얘만 안 가더라고, 포승읍만. 근데 이 포승읍이 사람들이 되게 안 좋아했어요. 여기를. 이게 시골 읍내다 이렇게 안 좋아했는데, 아니다. 여기에 입지나 이런 것도 너무나도 괜찮고 되게 이게 안 갔다. 이런 부분, 저평가돼 있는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부터 앞으로 떠야 되는 다다, 떠, 저평가돼 있다. 그리고 어, 그때 당시 안 간 데가 또 당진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당진이 안 갔고 그렇기 때문에 당진이 앞으로 가면서 경기도에 입사 서해대교 라인으로 해서 절대로 여기를 빼놓을 수가 없다. 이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그랬는데 결국엔 가게 되었네요. 예, 고맙다 포승읍. <laughs> 자, 그래서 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평택은 이렇게까지 볼게요. 자, 이제 뉴스 갑니다. 뉴스. 자, 전세 대출 보증 삼억에서 오억으로, 반환 보증을 오억에서 십억으로 확대하겠다. 이제 전세 대출 보증보험 해주는 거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십억으로 확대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보-, 전세 쪽에서는 돈을 푸네요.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전세가는. 전세가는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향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 그쵸? 그래서 전세가는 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전세가가 상향으로 가는데 그럼 매매가가 올라갈까요? 어, 럭키세븐님 방송 타셨어요. 타이밍 좋아요. 예. 럭키세븐님 와요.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될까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수도권은 전세 가격은 다소 조금 상승할 기미가 있다라고 좀 열어둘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부분들도 이런 걸 보면서 참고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안양편 얼마 전에 댓글 달아주셨죠? 그쵸? 안양편을 막 댓글을 달아주셨었는데, 그때 댓글 누가 달아주셨냐면 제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러니까 두 분께서 달아주셨어요. 그쵸? 그래서 한 분은 제가 기억을 하는데, 한 분은 우리 그 카톡방에 계신 이동훈님께서 찾아서 안양편 해가지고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안양 떨어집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엔 진짜 안양도 결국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억 떨어진 매물도 나왔다. 안양 동안구 입주폭탄에 이 집값 뚝 떨어졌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안양 같은 경우 정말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안양 같은 경우도, 어, 떨어졌다. 그래서 기존 거래가격보다 수억 원 낮은 급매가 나오는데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서 동안구에 있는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 여기 제가 안양편 찍을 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예, 여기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단지 한 중개업소는 신축 아파트 공급 물량이 늘어나면서 호가를 낮춘 매물들이 쌓이고 있다. 땡! 이게 중개사 얘기하는 거 이거, 이거 듣지 마. 신축 아파트 공급 물량이 늘어나면서 해가지고 호가 낮춘 매물이 나오고 있다고요? 절대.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어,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 대표는 매수 대기자들이 매수 시점을 저울질하면서 사실상 거래가 끊겼다면서 대선이 끝날 때까지 이러한 흐름이 이어질 것 같아. 대선하고 이게 뭔 상관? 입주하고? 어, 전혀. 그럼 뭐 지티엑스가 저기 확정됐죠? 그 저기 어 인덕원.
그죠? 인덕원 확정됐죠? 근데 뭐 이게 인덕원 확정됐다 해도 지금 비노선도 아직 공사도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C든 D든 뭐 지금 이런 유튜브 자체를 그냥 보지를 마. 그리고 이런 거 투자해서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 빨라야 십 년이에요. 여러분 십 년 동안 사이클이 안 올 것 같아요? 이렇게 여쭤볼게요. 서울이 삼 년 안에 무너질 가능성은 높아요? 낮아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 좀 아시죠? 매우 높다라고들 얘기해요. 그렇죠? 삼 년 안에 높, 무너질 가능성은 매우 높다라고 얘기해. 근데 <laughs> 이걸 지금 C노선, D노선을 봐가면서 십 년도 더 걸릴 텐데 이걸 지금부터 투자해 놓는다? 그러니까 이거 안 맞는 거야, 여러분들. 이성을 차리세요. 제발 좀. 예? 심리에 있어서 너무 초조해, 다들. 이렇게 보면. 아유, 참. 아셨죠? 그래서 지금 안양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리길 안 된다 이랬는데 안양도 지금 결국에는, 어, 내려가는 분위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안양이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양이 고평가돼 있어요. 너무 고평가예요. 고평가. 음. 안양이 고평가돼 있어요. 그래서 안양은 가격 좀 다운 진짜 되긴 돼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짠! 송파, 마포 전세값 일억씩 뚝뚝 떨어진다. 갱신계약 칠십칠 퍼센트 믿고 싶지 않아요. 뭐 전세값이 지금 뚝뚝 떨어질 이 정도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는 아닌데. 자, 다음. 집값 떨어지고 이자는 늘고 주담대 육 퍼센트 코앞, 속타는 영끌족. 집값 하락에 대한 뉴스만 죽어라 내오는데 실제로 그런가 봤는데 그렇지도 않고만 이 정도는 아직 아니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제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말 바꾸고 싶진 않고 서울, 부산, 대전, 대구, 어, 대전, 세종 이런 데 조심해라. 특히 이제 서울만 남아 있는데 제가 서울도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이 뉴스에 대해서 조금 기분이 좀 아닌데 하는 거는 뭐냐면 아직 이 정도는 아니야. <laughs> 아직 서울이 막 이렇게 가격이 막 꺾여가지고 막, 막 지킬 때 이 정도는 아니야. 거래가 완전 침체돼서 완전 얼어붙은 건 맞아요. 얼어붙은 건 맞는데 <laughs> 이게 서울이 막 지금 집값이 막 뚝뚝 막 일, 이억씩 떨어지고 있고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어, 아직은 좀 기다려 보셔라. 그건 아니다. 예, 볼 수 있겠어요. 오늘 그 방송 타실 분이 계세요. 오늘 아침에 신문 갖다 주신, 예, 세니님 짝짝짝짝짝. 예, 세니님 오늘 감사합니다. 아침에 방송을, 어, 아침에 방송을? <laughs> 아침에, 어, 신문 기사글을 가져다 주심으로써 방송 타시네요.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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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디 갔지? 어, 이, 이, 어, 세니님은 계속 방송을 타고 계시죠? <laughs> 세니님은 계속 방송을 타고 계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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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넘어갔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 싶은 신문이 있더라고요.
예, 이게 편집 안 하겠습니다. 예, 세니님 방송을 타요. 여기 세니, 여기 세니 나오잖아요. 여기 세니님, 예, 방송 아주 제대로 타고 있어요. 길게. 예, 몇 번을 말해주고 있어요. 자, 여기 있다. 네, 세님 거에 오늘 이제 재밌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서울 아파트 경매도 꽁꽁 해가지고 서울 절반이 주인을 못 찾고 있다 이러면서 이제 경매 시장에서도 이제 꽁꽁 얼어붙어서 그러고 있다 그러면서 강남의 고가 주택이 줄줄 유찰된다 그러면서 서울 아파트 낙찰률이 이렇게 떨어졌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난달 이십팔 일 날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는 성북구에 있는 월곡 두산 위브 아파트에 대한 경매가 진행됐다. 이게 경매 소유한 사람은 기분이 좀 아이러니할 것 같아요. 경매당해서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방송은 탔잖아. 그래도 신문에. 입찰 최저가는 감정가인 팔억 육천육백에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어 칠천구백만 원 이제 낮았는데, 그죠? 거래된 동일보다 낮았는데, 어, 입찰자가 없어서 유찰이 됐대요. 와, 대박. 구억 사천보다 칠천구백만 원 낮았는데도 유찰됐대요. 현재 이 단지 같은 전용 면적 매물의 시가 호가는 구억을 웃던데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했어요. 요즘에 여러분 기사 쓰는 분들 보면 정말 죄송한데요. 기자들, 하, 라이트하우스 같아. 니네 진짜. 야, 정말 화가 나서 하는 얘기인데 이런 식으로 쓰지 마세요. 정말입니다. 화가 나요. 제대로 된 거를 하라고요. 이거는 아, 이 사람들 내가 볼 때 집이 없어. 집이 없어. 자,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이거도만 물건 갖고 왔어요. 예. 이거잖아요. 볼게요. 뭐 기사글에 있는 거 찾아봤어, 오늘도. 그래서 지난달에 이십팔 일날 어쩌고 저쩌고 하고 하월곡동에 어, 두산 이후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입찰 최저가 감정가 팔억 육천육백만 원 요거고요. <laughs> 그래서 시월달 매매에서 거래된 것이 동일 면적이 구억 사천오백이다. 그래서 그것도 찾아봤네, 내가. 제가 또 짠 찾아봤어요. 그래서 구억 사천오백을 찾았어요. 그래서 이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거가 이렇게 싼데도 불구하고 유찰이 됐어. 이 얘기거든. 그래서 제가 뭐를 보여드리고 싶냐면 이거 보세요. 여기에서는 지금 보시면 구억, 여기 얼마예요? 구억 육천, 아, 구억 얼마야? 구억 사천오백이죠? 구억 사천오백. 얘는 십삼 층이야. 구억 사천오백이 된 거가요. 구억 사천오백 된 거가 십삼 층인데, 십삼 층이죠? 근데 얘는 경매 나온 거 보세요. 삼 층이에요. 삼 층이에요, 여러분. 삼 층이니까 당연히, 삼 층이니까 당연히 십삼 층이 구억 사천을 찍었는데, 그럼 얼마 차이입니까? 일억 이천 차이죠? 삼 층이 팔억 육천육백의 경매에서 매력이 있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거 가, 이거 몇 년식이야 아파트가? 공삼 년식이네. 수리도 한번 해야 되네. 어? 이걸 여기서 낙찰 어떻게 받아요 누가? 쉽지 않다는 거죠. 대출도 안 나오는데. 그럴 때면 유찰된 거예요. 삼 층이니까. 예? 이쯤 되면 저는 하락론자가 아니라 상승론자인데 서울을. 어? 얘 십삼 층 완전 로얄이네. 얘 몇 층이야 총? 이십 층이네. 이십 층 중에서 십삼 층은 뭐 그래도 로얄층이네. 중층. 그죠? 얘 완전 로얄이고 십구는 뭐 완전 뭐 그래도 미-, 밑에 바로 밑에니까 괜찮은 층, 완전 좋은 층, 좋은 층 라인으로 들어가지. 십구 층 그래도 위에 하나만 탑 쌓아도 괜찮아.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보세요. 구 층에서 십삼 층 내려가서 육 층 내려가는데 얼마 내려갔어요? 사-, 오천만 원 가까이 내려갔죠? 사천만 원 내려갔죠? 사천만 원. 그죠? 정확히 삼천오백 내려갔죠? 십삼 층에서 삼 층 내려올 때는요, 여러분 장난이 아닙니다. 확 떨어져요. 여긴 저층이라서 더군다나. 예? 근데 이거 가지고 유찰됐다면서 어떻게 또 잘 잡았네? 이건 내가 볼 때 기자가 기자 쓸 게 아니라 본인이 경매를 하면 돈을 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laughs> 본인이 경매를 해. 내가 볼 땐 돈을 벌겠어요. 어? 구 층이 구억 오천 찍었어요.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까? 떨어지고 있습니까? 오른 거죠. 지금. 거래가 급속도로 냉각기를 맞이해서 십이월 달 거가 아직 안 올라왔고 그렇지만 냉각기지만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결국에는 지금. 그러나 지금 거래가 너무나도 침체되어 있고 대출이 없고 그죠? 매물이 지금 침체되어 쌓여 있으니까 매물이 오랫동안 계속해서 쌓여 있으니까 그리고 대출이 안 되고 수요가 실질적으로 붙지 못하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하락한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이거가 막 당장 막 내려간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게 기자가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이런 거 기자 생활 딱 그만두면 끝나는 건가? 어? 그래서 세니님 오늘 올려주신 신문 기사글에서 이런 것들을 찾아보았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기사라는 거를 여러분 우리가 함께 지금 보고 있지만 매일매일 똑같은 거를 보더라도 항상 대조해보면서 이렇게 찾아보면서 현실적으로 어떤지 기자, 기사글이 안 맞, 안 맞다라는 거를 우리가 얼마나 지금, 응? 많이 보고 있어요. 매일매일. 그죠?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지. 분위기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세들이 못 붙게끔 만드는 건데 여러분 이런다 해서 시장에 있는 실수요가 움직이거나 이러지 않아요. 시장을 이기려고 하면 돼. 언론으로. 언론 분위기 만들어가지고 시장을 만들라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지 말라니까 이런 거 안 해도 그냥 하락해요. 지금. 하락해요. 거래가 다운되어 있고 침체되어 있고 분위기가 지금 엄청 그런 상태에서 수요자들이 지금 붙지를 못하는 상황을 딱 만들어놨는데 이게 매물은 더군다나 적, 지금 적체되고 있거든요. 매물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매, 그 입주까지 공급까지 만약에 좀 쏟아졌다.
이러면 이제 골 아파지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더군다나 금리도 인상시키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예. 근데 금리 인상했는데 저도 지금 제가 대출 낀 것들 있지만 저 별로 반응이 없어. 근데 이자 나가는 거 똑같은데 거의? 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금리 인상해가지고 그랬다. 이거 변동금리, 물론 나도, 나도 변동일 텐데. 나도 변동금리로 갖고 있는 걸로 아는데. 별로 아직 그렇게까지 반응 없어요. 예. 그러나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 투자하지 말라는 거는 너무 많이 올랐고 과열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말씀드리는 거지, 얘가 그리고 하락할 가능성도 높아요, 실제로 지금은. 그러나 지금 당장 막 하락해서 가격 완전 꺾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는 조금, 음, 이런 기사를 이렇게 말하는 건 안 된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평택도 돌아보고요, 어, 서울도 함께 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은 하루들 되시길 바라고요. 예, 리얼티였습니다. 고맙습니다.